봐봐요. 지금 이 차가 아까 전에 저랑 누구랑 게임하고 있거든요. 근데 들이박았어요, 들이. 근데 제가 갑자기 간속이 밑으로 쑥 들어간 거예요. 와, 진짜 저 빨리 나올 줄 알고 진짜 서거든요. 아까 서기까지 그냥 지금 서지도 못하고 엎드리기 한번 해볼게요. 엎드리기. 엎드리기 하면? 엎드리는 당연인데 아니 진짜. 아, 잠깐만. 이제 이거 아니, 잠깐만요. 밑에 아, 뭐야. 자, 아, 이거 이분도 들어가셨구나. 이분 누구지? 아, 이분도 들어가셨대. 근데 이거 이렇게까지 했는데 와, 저 이런 거 진짜 처음, 와, 처음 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나가지고. 자, 그대로 그 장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도 이거 처음 아, 시끄러. 조용히 좀 해라. 조용히 좀 해라. 저 친구는 조용히 TV. 저거 어떻게 했냐면 앉아있으면 이렇게 차로 들이박을게요. 이쯤에서 이쯤, 이 그늘쯤에서 이 그늘쯤, 자, 기다리세요. 자, 한번 들이박을게요. 자, 빨리 오세요. 이 통화 보고 들이박으세요. 그냥. 자, 들이박으세요.
네, 잠깐만요. 가속 좀 할게요.
천천히 박아야 돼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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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차 낀 것 같은데요?
아니. 자, 여러분, 플레이그라운드에서 하니까 진짜 사람이 방해를 겁나 하네요. 그러니까 다른 그냥 훈련장, 일반 훈련장에서 하면 되지. 아, 제가 방해만 안 하면 진짜 이거 할 수 있으니까 조금 기다리세요. 갑니다. 아, 여러분, 그런데 이 버그는 제가 처음에 저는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그래서 아, 한번 차로 들이박으면 아, 되겠다 그랬다고 생각했는데 이건 꽤 어렵네요. 아, 안타깝네. 저도 야, 여러분 진짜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되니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죄송하지만 이 버그는 호빵이 친구들 좀 해가지고 댓글을 좀 남겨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어떻게 하냐면요, 이 플레이그라운드 이 그늘 있는 쪽에서 들어갈 겁니다. 이쯤에서 이쪽에서 있어요. 안고 있거나 엎드려 있거나 그거 고르세요. 그 둘 중에서 차로 들이박으면 된다고 합니다. 위에서 박아야 돼. 위에서 이쪽에서 차를 박아, 이쪽 위에서 천천히 차를 박으면 밑으로 들어갈 수 있지. 근데 하면 꽤나 흔들리네요. 아, 아무튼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해줄까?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한 번씩 꼭꼭씩 부탁드리고, 그러면 안녕.
왜요?